안녕하세요. 블랙탕 블랙입니다. 오늘 언박싱은 티니핑 하츠투하츠 랜덤 피규어 하나 아니다, 두 개. 내가 이 랜덤 피규어를 드디어 언박싱을 네 하는데요. 원래는 언박싱을 하려고 했는데 왜 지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하츠투하츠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 이십일 일 월요일에 티니핑 이모지안 왕그 캐트트 왜 발음이야? 아무튼 거기에다 자꾸 이어 가격을 뭐, 만 얼마인지 그 다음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 일 화요일에 와서 거의 로켓 배송. 자, 이 하트투아 이름이 기니까 그냥 핑 아니 하트투핑이 하트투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하트투핑은 이 가족인데 아무튼 하트투핑은 랜덤이었다. 어쩔 수 없지 두 개로 샀으니 어쩔 수 없지. 자, 언박싱을 할게요. 자, 이거 먼저 하겠음. 보시면 유니콘 등등등등등 이거 제 목표는 이, 이 노란색 뭐 예온핑 에이나 핑 이름이 와. 다이 요반에도 가위 없이 돈을 내 돈을 가위다. 딱뚝 티니핑이니까 조심조심 뜯어야지. 조심조. 첫 번째로 뭐가 나오, 뭐가 나왔지? 와, 케이스. 와, 이게 끝이다. 아, 케이스 안에 피규어가 들어있네. 예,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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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아니야. 잠시만요. 바로 열었네요. 음, 아, 이게 돌리는 방식이었다. 누가 나왔을까? 누구가, 누구가, 아, 얘도 나쁘지 않은데, 이 스텔라핑 맛있겠다. 네. 목표는 이, 이 노란색 머리 예온핑 에이나 핑 in the mirror. 예! 내 목표에 그 예온핑이 나와줍니다. 오예! 아, 아. 오예! 이게 아마 에온핑의 토품이 아닐까. 아, 가위 필요하겠네. 가위 가지고 오죠. 아, 가위 가지고 왔습니다.
자세히 보면 구멍이 있는데 몰랐네. 가위 괜히 가, 그러면 가위 가지고 의미가 없잖아. 우유 예온 에오 에요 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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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아, 예온 예온핑의 소품은 풍선이군요. 하트 풍선. 따란 스티, 스티커도 있는데 스티커는 나중에 붙이도록 하고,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번에는 그 뭐냐 그 뭐냐 그 그 그 버블티라고 했는데, 아, 거, 여기 버블티에 버블 안에 피규어 받침대가 있군요. 너무 작았다. 이 아빠기 쉽겠다. 오예, 이 아빠같다. 안 되겠다. 너무 기니까 기가 좀 예, 예온핑 보니까 기능이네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맞나요? 하츠투하츠 랜덤 피규어가 이게 처음이라서 모릅니다. 보관이 이게 맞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이제 두 번째는 해볼까? 또 살살 살살 책 다 했다.
이것도 길 것 같아. 나머지들 다 비슷비슷하니 그냥 피규어만 보아도 있죠. 사실 피규어가 맨 핵심이. 제발 그 누구인지 그 하얀 머리가 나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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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자. 아, 스텔라 떡볶이가 아니라 스텔라 핑. 어, 스텔라 핑, 스텔라 핑, 어, 시즌 파이브 신입, 시즌 파이브 프린세스 뭐지? 불러야 할, 어쨌든 무슨 하드 제가 원래 프린세스 이름은 잘 몰라서 티니핑 이름은 얼마 돼? 어쨌든 프린세스처럼 별의 하트가 있, 잠깐만, 베리하트에 있나? 있어봐. 나머지도 비슷비슷한, 어, 답다. 인반 스텔라 떡볶이는 기타군요. 소품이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아, 스텔라 아니 기타입니다. 기타는 고양이 귀가 있, 아, 보니까 스텔라 핑, 스텔라 뭐라고 하지? 어쨌든 들어가 다이아게 트 예온핑과 스텔라 떡볶이가 나와줍니다.
어, 다음에 또 탈지 안 탈지 모르겠는데 만나게 되면 하트핑을 제외하고 얘랑 얘가 나와주면 좋겠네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만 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참고로 하, 하, 티니핑 하츠투하츠 랜덤 피규어 언박싱 하려고 하트 티니핑 하츠투하츠 콜라보 뮤직비디오를 몇 번 들어주지 몰라요. 진짜 끝. 진짜로 끝. 아지요.